안녕하세요. 저희가 화요일날 마지막으로 라임라이트 목수국이 저쪽으로 이제 섬으로 또 들어갑니다. 예약을 받은 거라서 빠지고 나면은 저희가 올해 라임라이트 목수국은 이걸로 거좀 끝나지 싶습니다. 지금 이렇게 이제 새순이 뽀글뽀글 납니다. 저희가 이제 또 내일 모레 상차를 하기 때문에 또 작업을 해서 이렇게 상차 직전에 내일 모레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이렇게 또 저희가 좀 전에 또 작업을 이렇게 해서 또 갖다 놨습니다. 마지막입니다. 이제 지금 나갈 애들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대는 5년이다 보니까 짱짱합니다. 근데 이제 수고는 저희가 다 요 위를 커트해서 1m 20으로 1m 20 정도 됩니다. 저희가 이번에 빠지고 나면 남은 수량이 한 200주? 150주에서 200주 정도 남을 것 같습니다. 150주, 200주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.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. 지금 저희가 요거는 한 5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. 다 똑같지는 않아요. 이렇게 엄청 굵은 애들도 있으나 또 새로 나온 애들 보면은 또 약간 그런 사이즈도 있고, 그리고 큰 데는 굵지만 옆에 나온 수는 또 덜 나온 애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수량이 이번에 내일 저희가 빠지고 나면은 한 저희 예상으로는 100개에서 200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라임라이트 목수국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100개에서 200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남은 수량이 이번에 이거 빠지고 나면요. 아, 또 야는 마 진짜 막 외목대로 키우면 좋을 것 같네. 얘는 이렇게 하지만은 같은 애지만 얘는 또 약해요. 얘는 굵고, 어메, 내 엄지손가락만 하네. 얘는 또 같은, 희한하게 같은 밭이지만 얘는 굵고 얘는 약하는 이유는 얘는 이렇게 가에 있는 애고 얘는 속 안에 있는 애들은 바람이 좀 덜 통하면은 이렇게 양분이 또 땅마다 틀려서 대체적으로 굵어요. 굵기는 굵으나 가끔가다 이렇게 약한 애들도 있습니다. 요건 상관없습니다. 딱 전지하고 나면은 커트를 80회 정도 딱 커트를 하고 나면 두 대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또 좋아집니다. 평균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100개에서 200개, 많으면 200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저희가 50개부터 도매가로 드리고 있습니다. 라임라이트 목수국 사이즈는 지금 현재 들어온 거는 1m 20 전후입니다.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. 감사합니다.